열매를 맺는 과정이 아직까지 불분명한 나무가 있습니다. 암수딴그루인데 암그루만 있고 수그루가 없어 암그루 홀로 열매를 맺는 나무가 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최근 들어 수꽃을 발견했다며 SNS에 올려진 사진이 극히 일부 있긴 하지만 그들 사진의 진위 여부를 떠나서 대부분의 암그루가 홀로 열매를 맺는 것으로 추정되는 기이한 나무입니다. 논란의 중심에 서 있는 나무는 다름 아닌 감태나무입니다. 감태나무는 녹나뭇과 생강나무 속의 낙엽 활엽관목 또는 소교목입니다. 생강나무 속으로는 생강나무, 감태나무, 비목나무, 털조장나무가 국내에 분포합니다. 감태나무는 특히 뿌리부터 줄기, 잎, 열매까지 어느 것 하나 버리지 않고 이용되는 나무입니다. 쓰임새가 많다 보니 마니아들이 있을 정도로 선호되는 나무이지요. 특히 수명을 연장시켜준다는 연수목 지팡이는 명품 지팡이로 소문나 있습니다. 이 나무가 열매 맺는 것과 관련해 논란이 시작된 것은 암수딴그루로 알려져 있으면서도 정작 수꽃을 피우는 수그루가 발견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불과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우리나라에서 수꽃을 봤다는 이도 실제 수꽃 사진을 촬영해 공개한 이도 없어 논란은 계속됐습니다. 오죽하면 우리나라 최대 최고의 생물정보 포털 사이트인 국가생물종 지식정보 시스템에서도 감태나무의 성별에 대해 암수딴 그루라고 설명하면서 암꽃 사진만 실었을 뿐 수꽃 사진을 제시하지 못해 반쪽 설명에 그쳤습니다. 여기에 한국민족문화 대백과 사전의 설명이 일반인들의 관심을 부추기는 불쏘시개 역할을 한 것으로 보입니다. 이 사전에는 암수딴 그루이나 암그루만 관찰되고 주변에 수그루가 보이지 않아 처녀생식 또는 무배생식에 의해 번식하는 것으로 보이며 일본에서도 같은 현상이 관찰된다고 설명돼 있기 때문입니다. 일반인들이 관심을 갖기에 충분히 흥미로운 내용입니다. 암수가 엄연히 구별되는 암수딴 그루인 나무가 암그루만 있고 수그루가 없다는 것만으로도 관심 대상인데 암그루 홀로 처녀생식 또는 무배생식을 통해 대내림을 한다고 하니 얼마나 흥미로운 내용입니까? 감태나무와 관련한 논란의 핵심은 첫째, 감태나무는 진짜 암수딴 그루일까입니다. 암꽃에는 헛수술이 9개가 있는데 이들은 꽃가루가 없어 수정 능력이 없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수꽃을 피우는 수그루도 없고 암꽃에 있는 헛수술은 수정 능력이 없는데 해마다 봄철이면 열매가 잘도 열리니 암수딴 그루라는 설명이 무색합니다. 그래서 많은 이들이 혹시 암꽃에 있는 헛수술이 진짜 수술 역할을 하는 건 아닌지 의심해 왔습니다.
다시 말해 한 나무의 암수꽃이 모두 피는 양성화가 아닐까라는 의심입니다. 이런 의심은 최근 지리산 둘레길 등에서 발견했다는 감태나무 수꽃이 진짜라고 판정되더라도 여전히 유효할 것으로 생각됩니다. 왜냐하면 몇몇 수그루가 우리나라에 존재한다 하더라도 그 극소수의 수그루가 그보다 훨씬 많은 암그루들을 모두 수정시킨다고는 보기 어렵기 때문입니다. 몇몇 수그루 주변에 있는 암그루들만 실제 암수딴 그루처럼 수분과 수정을 할 뿐일 것이고 대다수의 암그루들은 기존처럼 수꽃 없이 열매 맺는 과정을 되풀이할 것입니다. 두 번째 핵심은 혹시 감태나무는 같은 녹나무과의 다른 수꽃나무로부터 꽃가루를 제공받는 건 아닐까라는 추정입니다. 이는 감태나무가 있는 곳이면 대부분 함께 분포하고 있는 비목나무 때문에 생겨난 의문입니다. 자연다큐 식물생태 365의 저 김PD도 최근까지 비목나무의 수꽃을 주목해왔습니다. 저의 주요 관찰지인 충북 청주시 상당구 문의면의 양성산에서도 감태나무 수그루는 발견되지 않는데 감태나무가 있는 곳이면 대부분 비목나무가 자라고 있기 때문입니다. 한 블로거도 감태나무를 관찰할 때마다 대부분 그 인근에는 비목나무가 있어 이를 의심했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세 번째 핵심은 실제 암수딴 그루가 맞고 암꽃의 헛수술은 진짜 퇴화된 것이라고 할 때 과연 어떻게 열매를 맺어 씨앗을 생산할까라는 궁금증입니다. 이는 최근 한 전문가의 연구로 궁금증이 상당 부분 해소된 내용입니다. 덴마크의 듀퐁 박사는 일본의 감태나무 생식에 관해 연구했는데 일본으로 전파된 감태나무 조상은 암그루였고 이것이 무배우자 생식현상으로 진화해 수그루의 꽃가루 속 정자가 없어도 정상적인 씨앗을 생성하게 됐다는 것입니다. 이 연구에서는 대륙에서 자라는 개체군에서는 암그루와 수그루가 동일한 비율로 분포하는 데 반해 일본에서 자라는 분류군은 모두 암그루로 수그루가 전혀 없는 것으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로 보아 우리나라의 감태나무도 일본에서처럼 무배우자 생식으로 진화해 수꽃이 없어도 정상적인 씨앗을 만들어낼 수 있게 된 것으로 유추할 수 있습니다. 이로써 감태나무는 앞으로 수그루가 발견돼도 놀랄 일이 아니고 또 발견되지 않는다 해도 놀랄 일이 없는 나무로 인식하게 됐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감태나무를 볼 때마다 항상 가졌던 이 개체 혹시 수그루 아니야란 호기심은 계속 가질 것 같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